지하철로 인한 괴이들의 이동이 확인되었습니다. 만약 열차 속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환경이라면 다른 일식으로 괴이화된 지역에서 오는 생존자가 존재할 수도 있지만 그것이 괴이인지 생존자인지 확인은 어렵기 때문에 그들의 근처로 가지 마십시오. 설령 생존자가 아니라도 지하철로 인한 이동을 하는 괴이는 고지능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월야역에는 괴이들이 운영하는 가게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것들을 구매해서도 먹으셔도 안 됩니다. 그들의 화폐는 저희들의 신체이므로 그것들의 물건 또한 사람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괴이들이 운영하는 가게의 앞을 지나갈 때 평범한 손님인 척 연기하십시오. 괴이가 손님이 아니라고 인식할 시에는 여러분들이 상품이 될 수 있습니다. 만약 껌을 팔고 있는 노파가 있다면 그 가격이 자신의 생명에 지장이 가지 않는 가격일 경우 무조건 구매하시고 감사를 표하십시오. 노파는 저희 인간들에게 몇 없는 호의적인 인물입니다. 그리고 그 껌을 화장실 네 번째 칸에 가서 문은 안 잠근 상태로 씹으십시오. 그러면 졸음이 몰려와 잠을 잔 뒤 깨어나면 탈출에 성공하셨습니다. 노파의 구분법은 완전한 인간처럼 보이며 껌이 든 바구니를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배고픔에 못 이겨 먹었을 경우 알약을 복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어린 소녀를 조심하십시오. 이곳에서 어린 소녀는 당당하게 돌아다닐 수 없으며 만약 동정심에 어린 소녀에게 말을 건다면 월야역을 안전하게 이용해 주십시오. 소녀가 먼저 말을 걸었을 경우 대처법. 먼저 배고프다고 말을 걸었을 때 근처 상가에 가서 신체를 지불하고 음식을 사다 주십시오. 신체보다 목숨이 소중합니다. 자신의 친구를 찾고 있다고 했을 경우 풍월 놀이공원에는 친구가 많을 거라고 대답을 하고 지하철을 타고 풍월 놀이공원으로 유도하십시오. 소녀가 친구를 찾고 있다고 할 경우 월야역의 지하철을 이용하여 풍월 놀이공원으로 같이 가십시오. 소녀가 같이 놀자고 했을 경우 월야역의 지하철을 이용하여 풍월 놀이공원에 같이 놀러 가십시오. 지하철 문 앞에서 지하철도를 뚫어져라 쳐다보는 힘들어 보이는 회사원을 본다면 응원을 해주십시오. 그의 마음을 움직였다면 고맙다고 인사하면 현실 세계로 보내줄 겁니다. 그 회사원은 인간에게 호의적이긴 하지만 만약 무례하게 대하거나 위로가 놀림으로 받아들이게 되면 화를 내기 때문에 재빨리 화장실 세 번째 칸으로 도망쳐 알약을 복용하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그런 경우는 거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실된 마음으로 위로가 불가능한 경우 시도하지 마십시오. 그는 매우 당신들의 위선을 불쾌해하고 있습니다.
위의 탈출 방법이 실패하거나 이들을 조우하지 못하였다면 직접 선로를 걸어가서 탈출하는 방법밖에 안 남았습니다. 선로로 내려가는 순간부터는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합니다. 선로에 내려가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선로에 뛰어내리는 것이고 다른 하나는 역무원으로 보이는 괴이를 속여 밑으로 내려가는 방법입니다. 선로에 뛰어내리실 때 고통이 있을 거라는 것을 생각해 주십시오. 현재 열차 선로의 깊이는 매번 달라지며 그 깊이는 결코 부상 없이 내려갈 수는 없으며 뛰어내리려고 할 때 괴이들은 여러분들을 잡으려 올 것이기에 잡히기 전에 뛰어내리십시오. 그러면 그들은 더 이상 쫓아오지는 않지만 그 과정에서 비명을 낸다면 어둠 속에 숨어있는 녀석들이 당신을 잡아갈 것입니다. 역무원으로 보이는 괴이, 통칭 월야역 역무원은 역무원을 흉내내기 때문에 그들을 속여 내려갈 수 있지만 만약 들킬 시에는 월야역을 안전하게 이용해 주십시오. 또한 잘 속여서 내려간다고 하여도 월야역 관리인은 당신을 다시 데리고 가려고 할 것이기에 내려간 핑계를 이용하여 왼쪽으로 도망쳐 월야역 역무원이 안 보이면 소리를 최대한 없애길 바랍니다. 만약 잡힐 시에는 월야역을 안전하게 이용 바랍니다. 별도의 다른 월야역 관리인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역무원으로 보이는 괴이의 호칭을 월야역 역무원으로 대체하겠습니다. 지하선로를 걸어가다 보면 또 다른 지하철역이 보일 겁니다. 그곳에서 탈출할 방법은 찾지 못했지만 장애인 전용 화장실에서는 성별과 관련 없이 들어갈 수 있으며 그곳은 안전하기 때문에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또한 이 문항에 반대되는 문항은 괴이로 인한 오염이기에 무시하셔야 합니다. 16번 문항은 괴이로 인한 오염으로 인해 17번에 다시 기재합니다. 또 다른 지하철역은 지하철이 운영되며 어째서인지 그 지하철로 인한 탈출이 가능하며 16번 문항에 나온 장애인 화장실은 괴이들이 가득한 곳으로 절대로 들어가서는 안 됩니다. 수정, 괴이로 인한 정보오염입니다. 절대로 지하철은 이용하지 마시길 바랍니다. 선로를 계속 걸어가다 보면 끝이 없다고 생각이 들며 자신이 가고 있는 길이 맞는지에 의문이 들지만 올바른 길로 가고 있는 겁니다. 자신의 감각을 믿지 마세요. 인간의 감각은 속기 쉽습니다. 선로를 걷는 도중 끝이 보인다고 생각이 되면 멈추고 그전 지하철역으로 가십시오. 올바른 길을 갈 때에는 무조건 불안감, 오한, 두통, 자기혐오 등 안 좋은 감정이 들어야 합니다.
무언가에 쫓기고 있는 느낌이 나고 있다면 자신의 신체나 음식을 뒤로 던지고 그 느낌이 없어질 때까지 도망치십시오. 아무것도 없는데 무언가가 쳐다보는 느낌이 난다면 지하철역으로 가서 쳐다보는 느낌이 없어질 때까지 버티십시오. 선로를 걸어 지하에서 지상으로 나오셨다면 월야역에서 탈출한 것이지만 지상이 보이는 터널 안이라면 안심하지 마십시오. 그들은 언제나 당신을 노리고 있습니다. 피투성이인 여인을 보았을 때 눈을 감고 이제는 다 끝났습니다를 3번 말하십시오. 그리고 나서 고맙다고 대답을 받으면 눈을 뜨셔도 됩니다. 여러분은 현실로 돌아왔습니다. 열차에서 내리거나 열차를 기다리는 푸른 장포를 입은 남성을 만났을 시엔 최대한 예의를 지켜 조국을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말하시고 아직 자신이 돌아가야 할 이유를 말씀하십시오. 그가 납득이 되었다면 돌아올 수 있습니다. 또한 그의 마음에 너무 들지 않게 조심해 주십시오. 그는 인간에게 호의를 가진 몇 안 되는 괴이이지만 여러분들이 마음에 든다면 같이 가려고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땐 최선을 다해 예의를 차려 거절하십시오. 그러면 그는 돌아갈 것입니다. 엘리베이터 및 에스컬레이터를 이용하지 마시고 오직 계단만을 이용해 주세요. 월화역은 이미 폐쇄된 곳으로 전기 공급이 끊겨 있습니다. 어째서 작동할 수 있는지 알고 싶지 않으시다면 계단을 이용해 주세요. 월화역은 이미 폐쇄된 곳입니다. 그로 인하여 물 또한 공급이 끊긴 지 오래이므로 화장실에 물을 사용하지 마십시오. 그것이 물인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만약 자신이 월야역의 관리자라고 칭하는 인물을 만날 시엔 알약을 바로 복용해 주시길 바랍니다. 그는 매우 위험하며 자신이 원하는 것은 무조건적으로 가져야 하는 사람입니다. 이미 당신 앞에 나타났다는 것은 그의 마음에 든 것입니다.